안녕하세요. 진로 기반 학생 선택 교육과정에서 예술교과 미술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과정에서 보통 교과로서 미술교과는 일반 선택의 미술, 진로 선택의 미술 창작과 미술 감상과 비평이 있습니다.
일반 선택 과목인 미술은 미술 활동인 체험, 표현, 감상을 통해 느낌과 생각을 표현하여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는 동시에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영역까지 시각 이미지를 활용해 나와 타인의 감정과 사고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과목입니다. 또한 더 나아가 인류와 문화를 이해하고 미적 가치를 창출할 수 있도록 합니다. 진로 선택 과목인 미술 창작은 다양한 창작 활동을 중심으로 진행되는 과목으로 미술을 이해하고 학생 스스로 창조적이고 문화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데 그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미술 창작 활동을 통해 학생들이 미적 감수성, 시각적 소통 능력, 창의 융합 능력, 자기주도적 미술학습 능력을 기를 수 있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진로 선택 과목인 미술 감상과 비평은 명화 및 광고와 포스터, 영상과 같은 시각 이미지 등을 통해 미술 문화를 이해하고 다원적 가치를 존중하는 태도를 기르는 과목입니다. 따라서 미술 감상과 비평에서는 미술 작품과 작가에 대한 탐구, 다양한 문화권의 미술의 특징과 변천의 이해, 미적 대상에 대한 반응의 명료화, 작품의 가치평가와 비평을 배울 수 있는 과목입니다. 미술교과의 세 과목은 꼭 미술 과목을 먼저 듣고 미술 창작과 미술 감상과 비평 과목으로 넘어갈 필요는 없으며 학교 상황과 자신의 자유로운 선택에 따라서 과목을 이수하면 됩니다. 미술은 예술교과에 포함되므로 다른 예술교과를 포함해 10시수 이상 선택하여 수강할 수 있도록 합니다. 미술 보통교과의 내용 체계는 첫째 미술 과목은 체험, 표현, 감상 영역으로 나뉘어 체험에는 시각, 소통, 연결이라는 핵심 개념을 통해 자신의 세계, 시각 문화의 가치와 역할, 미술을 통한 사회 참여, 직업세계와 미술에 대해 배우게 됩니다. 표현에서는 발상, 제작을 핵심 개념으로 주제의 확장, 조형 요소와 원리의 응용, 표현 매체의 융합, 성찰과 보완을 배울 수 있습니다. 감상에서는 이해, 비평을 핵심 개념으로 미술 문화와 교류, 작품 비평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
둘째, 미술 창작 과목에서는 표현 계획, 표현과 확장 영역으로 나뉘어 표현 계획에서는 발상, 설계를 핵심 개념으로 하여 표현 주제, 정보 수집, 아이디어 시각화, 제작 과정 조직에 대해 배우고, 표현 확장에서는 제작, 성찰을 핵심 개념으로 표현 효과, 매체 활용, 작품 분석과 반영, 전시와 평가에 대해 배웁니다. 셋째, 미술 감상과 비평 과목에서는 미술의 역사, 미술의 비평 능력으로 나뉘어 미술의 역사에서는 탐구, 이해를 핵심 개념으로 하여 작품 탐구, 작가 탐구, 미술의 변천, 미술의 사회문화적 맥락을 배웁니다. 미술의 비평에서는 반응, 판단을 핵심 개념으로 하여 반응 형성, 반응 분석, 비평 방법과 관점, 비평 활동에 대해 배우게 됩니다. 그 밖에 전문교과 원에서도 다양한 미술 과목을 접할 수 있는데요. 본래 전문교과 원은 예술고와 같은 특수목적고 학생들이 주로 듣는 과목이었지만 일반계 고등학교에서도 미술과 인문, 초등교육 쪽에 관심을 갖고 있는 친구들을 위해 교양예술 선택 과목으로 배정이 되거나 학교 간 공동교육과정 교과로 들을 수 있도록 해오고 있습니다. 고교학점제가 도입이 되면 학교에서도 보다 확장된 교과 선택으로 활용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또한 일부 대학에서는 미술 관련 학과를 진학할 시 진로 선택과 전문교과 원 중에서 필수적으로 한 개 이상을 들어야 지원할 수 있다는 조건을 내걸고 있으니 이 부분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문교과 원 중에 미술이론은 미술 전공 실기 및 감상과 비평 활동의 바탕이 되는 제반이론을 학습할 수 있는 개론적 교과입니다. 미술사는 미술의 역사와 역사 속 미술 작품의 가치를 분석하고 다양한 문화에서 형성되어 온 회화, 서예, 조소, 건축, 디자인, 공예의 흐름을 고찰하는 과목입니다. 드로잉은 그리기를 기본으로 구체적 형태를 표현하는 조형활동의 기본적 기술을 연마하는 교과로 드로잉을 통해 사물을 재현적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창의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도록 하는 과목입니다. 평면 조형은 종이와 캔버스, 패널과 같이 평면에서 이루어지는 표현 활동으로 다양한 조형 요소와 원리의 시각적 효과를 이해하고 연필, 색연필과 같은 건식 재료와 수채, 유화와 같은 습식 재료를 활용해 각 재료의 특징을 이해할 수 있는 과목입니다.
입체 조형은 3차원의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표현활동으로 평면 조형과 같이 다양한 조형 요소와 원리를 시각적, 촉각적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하고 점토, 석고, 나무, 폐품 등의 입체 재료와 용구의 특징을 이해할 수 있는 과목입니다. 매체미술은 현대미술의 새로운 표현수단인 사진, 그래픽, 영상, 기기, 모션 등의 다양한 매체를 활용하여 미래지향적인 창의적 미술활동을 익힐 수 있도록 하는 과목입니다. 마지막으로 미술 전공실기는 자신의 진로 진학의 전공과 관련이 있는 표현활동을 학생 주체적으로 탐색하고 학습하는 교과이고 자신에게 필요한 작품의 포트폴리오와 미술작품 활동 보고서들을 제작할 수 있도록 하는 과목입니다. 미술은 순수 미술뿐만 아니라 공예, 디자인, 건축 등과 같은 실용 영역에까지 그 영역을 확장시킬 수 있는 교과로 미술과 관련된 학과는 미술학, 회화, 동양화, 서양화, 조소, 시각디자인, 산업디자인, 건축디자인, 패션디자인, 게임디자인, 만화 애니메이션 등의 다양한 학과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미술과 관련된 직업으로는 공예원, 각종 디자이너, 만화가, 미술교사, 미술비평가, 그리고 공예가, 아트 디렉터, 미술 심리치료사, 도슨트, 미술 경매사와 같은 다양한 직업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진로 기반 학생 선택 교육과정에서 예술교과에서 미술 영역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미술은 미술 표현뿐만 아니라 다양한 교과와 연계한 융합적 사고를 기를 수 있는 교과이므로 많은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과목을 선택하여 수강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